원주야, 너 벌써 드라마 촬영 끝났어? 아니, 오늘은 뮤직비디오야.
내가 살아온 인생의 길 그 얼마나 힘이 들었나.
호랑이는 죽어서 가죽을 남기고 사람은 뭘 남깁니까?
네. 이름이요.
이름을 남기죠.
네.
이 이름만 남겨서는 안 돼요. 이름 알면 특기를 남겨야 돼.
네.
<laughs> 예. 그래서 이번에 전원주 씨가 쭉 지켜보던 아주 친한 이가 의견 하나 냈어요. 야, 전원주 씨가 연기자로 한 작품만 얘기를 해도 3일은 해야 될 거다. 그럼 그 작품을 소화시키면 그 사람이 돼야 되는데 그 인생고가 얼마나 심했으며 또 다른 즐거움도 있었겠지만 얼마나 어려운 고개를 넘고 겨울을 넘었겠는가. 이걸 전부 내 여정을 노래에다 담았대요. 노래에다 담았대요. 예, 곡목이 뭐예요?
여정이요.
여정.
네.
예, 여정. 이게 여러분들 좋아하시고 대박나면 내가 남정을 또 하나 줄 겁니다.
네.
원주누님 노래 내셨대. 여정이라고 들어봤어요. 누님이 부르기에 참 좋은 노래 같아요. 여정. 아, 여정. 그 말 뜻을 다 음미하시겠지만 흠잡을 데 없는 그런 노래 같아요. 일단 축하합니다. 아주 대박 나시기 바랍니다.
언니 노래를 들어보니까 언니가 살아온 그 인생의 그 길이 그냥 다 담아있네. 노래 잘 들었어요. 축하해, 언니. 언니, 여정. 언니가 이거 정말 많은 정말 주부들이 잘 듣고 꼭 이거 히트 칠 거야. 언니, 화이팅!
언니 너무너무 축하해요. 언니 노래면 노래, 연극이면 연극, 뭐 못하는 게 없으니 이젠 노래까지 했어. 아이고 정말 이제 그 여정이란 노래는 평생 가지고 가는 거지. 그 구슬 같은 언니의 인생을 희로애락이 담긴 그 언니의 인생이 그 노래 한 곡에 다 담아 있구려. 53년 그 연기 생활 할 55년 정도 했을 때 우리 파티 한번 하자. 알았지 언니?
전원주 선생님의 그 여정이라는 노래를 들어보면요, 선생님의 인생이 그대로 담겨져 있는 것 같아요. 원래 무명에서 시작하셔서 지금까지 많은 성공을 했지만 그 중간중간에 얼마나 힘들고 고통스러웠겠어요. 그리고 선생님 지금도 초심을 잃지 않으셨거든요. 굉장히 열심히 살고 모든 사람들한테 용기를 주는 분이에요. 그래서 이 노래가 주는 것도 저희들이나 모든 사람들한테 용기를 줄 수 있을 것 같아요. 이렇게 힘든 생활을 살았어도 지금 너무 행복하게 또 이 노래가 또 잘 나가고 있으니까요. 선생님! 화이팅!